어, 여기야, 이변?
네, 여기입니다.
야, 이거 신기하다.
야, 사진 깜빡 있어.
저희 네, 느낌이 달라요?
아, 여기 오니까 다르네. 어? 어?
네.
그리고 우리 사무실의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주차가 편해.
어허.
어.
아이, 뭐 또 그런 것까지
어.
편하게 오시면 되니까.
또. 아유, 스티커 붙여놨네, 법밥.
네.
어?
밥, 밥, 밥.
들어오시죠.
오.
야, 야, 엄청 크네.
오, 좋다.
어? 야, 이변 때문에 이거 호강하네.
우와. 야, 좋다.
어? 그런 거 있잖아. 우리 어렸을 때 무슨 육삼 빌딩 처음 온 거 있지? 수족관 보러.
그 좀
어?
맞아.
느낌이 어때요?
네.
인테리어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환해요.
오.
네, 우울한 사람들이 아주 막 기분이 환해질 것 같아요.
네, 분위기가 좀 편안하죠. 네. 아, 예.
네.
그러니까는 박 여사도 얘기를 했지만 왔는데 이렇게 어?
네.
이게 아니고 편안하네.
네. 편안하네.
어, 느낌이 좋네.
야.
야, 근데 이 사무실이 좋네.
어, 좋다.
야, 여기 봐봐. 귀하는 법질서 바로 세우기 운동을 통하여, 세우기 운동을 통하여 노안이 와가지고 법무행정.
야. 야.
아,
법무부 장관상이잖아요.
법무부 장관.
아, 야, 아,
야.
아니 저 밖에도 막 엄청 많았잖아요.
표창합니다.
그러니까요.
어허, 우수 변호상. 아,
어, 사진!
매일, 야.
근데 이, 이게 아까 이거 말씀하셨는데 우수 변호사상 있잖아요.
어마어마하네.
네.
응.
우리 방송도 큰 역할을 했어요.
아, 정말.
오.
어, 제가 이거 그 우리가 이제 막 그 작년에 시골
네.
어허.
아, 진짜.
돌아다니면서 법률 봉사했잖아.
네.
어허.
그 이유도 이게 상 탄 이유 중에 하나예요.
야, 좋네.
오, 야, 법보다 밥이 한몫한 그 상이네요.
야, 법밥. 야.
야, 멋지시다.
이면 이천십칠 년
나는, 야, 이런 데면 제일 궁금했었던 게, 아, 이거, 이거, 이거.
예.
어?
한자 그린 거.
대법전.
아, 이거 맨날 티비에서만 봤지.
야.
이거 대법전, 이거.
예.
네.
아.
솔직히 잘 안 봐요. 근데 요즘에 다 인터넷에 있어서.
아니, 여기 뭐.
솔직히 잘 안 봐요. 근데 요즘에 다 인터넷에 있어서.
아니, 여기 뭐. 여기 뭐가 돼 있는 거야?
여기에 뭐 몇 호, 몇 장, 뭐 이런 거 다 있는 거예요?
이게 예.
법전이니까? 맞네, 맞네.
와, 이거 어떻게 읽어?
이걸 다 외운 거야?
제 백십육 조.
아, 그러니까 사법시험 일 차 볼 때는 여기 있는 거를 책 안 보고 다 시험 보는
어머.
오!
거니까. 근데 예.
이만한 걸 다, 다요?
근데 이 차 시험에서는 법전을 줘요.
네.
어, 법전을 예, 빨리 근데 법전을 근데 처음 보면 아주 빨리
아, 오픈 시험 같은 거예요?
우와.
찾아가지고 이 차 시험에 일 차 시험에는
아니, 이 글자 크기 좀 봐.
안 보여. 중요한 건 글자도.
잠깐만, 이거, 여- 이거 열 장만 외워도 우리 머리 지나잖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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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는 한 장도 한 달 줘도 못 외워.
<laughs> 아니, 여기 새까만 글자 요거만 다 외운다 해도 이게 도대체
와, 못 외워, 못 외워.
예.
갑자기 변호사님이 크게 보인다.
야, 야.
이야.
지금 다시 시험 보라면 못하죠. <laughs> 옛날이니까.
그래, 사람이 그런 거야.
이야, 진짜 맞아.
지금은 아예 못하죠.
그때는 초능력이 생기는 거야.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저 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이것만 봐도 응? 이러거든요.
어, 물론 어, 멀미나 지금 배 탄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야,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어, 아우, 여기다 놔둘래.
네, 맞으시죠?
어, 있어 보이게 놔둘래.
아니, 근데 이 책이, 어, 어디 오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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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네.
어, 모델 한 분이 오셨어요. 어머, 아름다우셔라.
어.
어, 안녕하세요.
아이, 반갑습니다.
네네, 이리
예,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오세요.
예, 예.
저로 좀 돌아서 이제
아, 이름, 아유,
아, 예, 예.
오셨으니까 간단하게 그 성함하고 연락처 정도만 적어주시고요.
네. 야, 음.
네네. 이,
변호사 사무실 가면 진짜 저렇게 써요. 네.
아, 본인 그 이름하고 뭐
그렇죠.
어.
연락처하고 다 써야 되는구나.
그럼요.
변호사 사무실까지 왔을 때는 나름 그 큰 결심을 하고 오는 거
그렇죠.
그럼요,
아니야.
아, 예, 저는
그럼요.
그쵸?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 떨려.
어, 야, 여기에 있으니까 또 다르네.
상담하기 전에.
예.
예.
아니, 그나저나 저 뭐야, 본인 소개 좀, 좀
네.
네.
부탁드릴게요.
<laughs> 저는 하윤서라고 하고요.
네.
네네.
네.
지금 현재 스피치 강사 일을 하고 있어요.
어,
스피치
아.
우리 다 강의
강사.
야, 말 조심해야겠네, 오늘.
들어야겠다.
어.
야.
아니, 근데 이렇게 말씀 잘하시는 분이 뭐 어떤 고민이 있길래,
음.
네.
음. 말로 이겨도 이길 것 같은데.
예, 문진을 하셨는지. 예.
어, 제 고민이 아니라
네.
예.
제 정말 친한 친구의 고민인데 친구가 좀 무섭다고 해서 제가 대신 상담을 좀 하러 왔어요.
네. 네. 어떤 일인데요?
어, 지금 친구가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는데
네.
음?
최근에 이사를 가게 됐어요.
음.
음.
예, 예.
그러다 보니 혼자 있는 재택근무를 하는 시간이 좀 길어져서 이사 가기 전에 이웃 주민들은 조금 좋은 주민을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 아. 네네.
어, 그럼요, 그럼요.
네네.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사 가기 전에 집주인한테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이웃 주민들은 괜찮은 분들인지 여쭤보니까 집주인 분께서 어, 아랫집 뭐 옆집 다 좋고 착한 분들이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마음 편하게 이제 이사를 가게 됐는데 어, 우연히 그 우리 동네 성범죄 알림이
아. 음. 네네. 음. 음.
어,
아, 있죠, 있죠.
있어.
있어요.
있죠.
요즘에 우편물을 통지와.
요즘 있어요. 예.
아, 네. 거기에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거기서 옆집에 사는 아저씨가 성범죄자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아.
아하.
진짜 충격이다.
네, 그게 너무 충격을 받았죠.
야, 근데 뭐 사실 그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은요, 정말 불안해요.
진짜 불안해.
저희도 아파트에 어느 때 이사를 갔었었는데 그 아파트 게시판에 그게
음, 어허.
붙어 있어?
붙어 있어요.
그래, 맞아. 그거 게시가
아.
그거를
아, 아, 붙어
돼요.
게시하게 돼.
있어요?
얼굴하고 신상 정보가.
얼굴하고 신상 정보가 다 있어요.
와.
그 사실 진짜
어,
충격이다, 충격.
부모가 봤을 때 그 충격은 이루 말로 슈퍼도 그냥 혼자 못 보내요.
어, 그렇지. 아, 그럼.
예.
그럼 뭐 이사를 가고 싶은 건가요? 계약을 해지하고?
그러니까 그 친구는 그 전, 전에 살던 사람들이 어린 자녀들을 키우는 입장이어서 분명히 안내문이 고지가 되었을 텐데
음,
그렇죠.
음.
친구에게 이제 말을 해주지 않고 이사를 갔었던 거예요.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친구는 이 옆집에 문 여는 소리만 들려도 굉장히 무섭고 막 너무 두려워가지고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어허.
지금 심각하게 이사를 고려하고 있는 입장인데 제가 지금 상담 드리고 싶은 요지는 그건 거예요.
네. 네.
친구가 전에 살던 이제 사람에게 혹시 보상을 받을 게 있을 수 있는지 혹은 이제 이사를 좀 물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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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네.
혹시 어저께 저번 시간에 제가 부동산 계약할 때 주의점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 설명 혹시 기억나세요?
네. 그 조건, 조건을 다르라고 했어요.
중요한 사항만. 그렇죠. 네, 특약에
예.
음,
다, 그렇죠.
특이하고.
사실 이사를 가는 사람이 본인이 알아보는 거지 그 사람 말만 듣고 하는 거는 사실 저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어허.
아니 근데 주변에 충분히 이렇게 물어보, 물어보는 게 알아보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물어보는 것보다 요즘 열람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미리 이제
네,
음,
열람을
미리 이
음,
해보고.
동네에는 어떤 성범죄자들이 살고 있는지는
그러니까
음,
아, 정말 이제는 알아보고 가야 돼요.
친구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사실
그러니까,
구나.
그걸로 내놓는 집주인 입장에서는 그걸 얘기하는 게 쉽진 않겠죠.
그러면 안
그쵸.
안 들어오니까 우리 집
들어오니까.
당연하죠.
옆집에 성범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나갈 거 아닙니까?
네. 그럼요.
그렇지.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주관적인 또 감정이잖아요. 뭐 집의
네.
응.
객관적인 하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자체만으로 사실 계약 해지는 사실 힘들 것 같아요.
네. 음, 그런 것
어허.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같아요.
그래.
물어봤어요.
네.
아, 여기 그 혹시 옆집 사는 사람이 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무슨 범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는 사실대로 얘기해야 돼요. 내가 직접 물어봤기 때문에.
음, 네.
근데 만약에 아무 문제 없다고 했을 경우에는 그게 이제 계약 해지 사유가 될 수 있죠.
음,
하지만 그 경우에도 반드시 증거를 남겨야 되잖아요.
네.
계약서에 특이하게 쓴다든지 아니면 최소한 그 대화를 녹음해서, 아니 집주인이 당신이 아무 문제 없다고 옆집 사는 사람 뭐 전혀 범죄적으로 문제 없다고 했으니까 이거 당신이 어떻게 보면 날 기망한 거 아니냐.
아하.
그럴 때는 이제 혹시 계약 해지라든지 취소가 가능한데 그렇지 않고 증거가 아무것도 없으면 사실 좀 힘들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그 친구분은 지금 저기 뭐야, 전세로 가신 거예요? 아니면 월세로 가신 거예요?
아, 제가 <laughs> 친구가 전세까지인지
예, 그 친구분이?
아,
월세까지인지를 제가
음,
어허.
어.
확실히를 네,
그거는 상관없어요. 전세든
아니, 아니,
알지 못해요.
월세든.
내가 궁금한 거는 뭐냐면 나중에 이분도 그 동네가 찜찜하니까 결국엔 이사를 갈 거
네.
그렇죠.
아니에요.
나가야죠.
그러면 또 다른 분이 올 거 아니야.
그렇죠. 예, 예, 예.
그럼 또 솔직하게 말해줘야 되나, 진짜?
그럼,
아니 근데 그거는요, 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우리 세입자 같은 경우는 보통 이 년을 계약하잖아요.
야, 어허. 예.
이 년 지나면 무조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관례적으로 다음 사람이, 아니 근데 해지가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살아야 되잖아요.
이 년을 어떻게 살아, 거기서 그거 알고.
그렇죠.
야,
아니면 중간에 나가겠다, 예를 들어서 일 년만 살고 나가겠다고 하면은 다음 사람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어허. 예.
근데 만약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럼 남은 일 년은 세입자 책임인 거예요. 계약 기간 전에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음, 계약기 전에 나가는 건. 예.
근데 만약에 이 년이 지났다. 그러면 다음 사람이 들어오든 안 들어오든 그건 내가 상관없어요.
그렇죠.
어차피 집주인하고 그 사람하고 새로운 계약이기 때문에 뭐 다음 사람이 들어오면 내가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어.
여기 뭐 <laughs> 옆집에 그런 사람이 산다고 얘기를 해도 되고 크게 큰 지장은 없습니다.
야, 참.
아, 어떡해.
아, 이변도 이야기했듯이 그 옆집에 되게 무서운 사람, 무서운 사람 살아요. 그것 때문에 어, 전 저 사람 때문에 무조건 못 살겠어요. 이러기에도
그렇죠.
네.
애매하죠. 그래서 계약 해지는 원칙적으로는 안 되고 아주 특별히 예외적인 상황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예외적인 상황이 뭐 어떤 예.
뭐 예를 들어서 집에 이사 왔는데 뭐 집에 물이 너무 많이 새는 거야.
음.
살
아,
아, 어, 어.
수 없을 정도. 그러니까 누가 봐도 살 수 없을 정도만 돼야지만 해지가 가능하지, 그렇지 않고서는 웬만하면 뭐 층간소음이 좀 있거나 뭐 옆집 사람이 좀 시끄럽게 하거나 좀 문제가 있어도 해지는 힘들 것 같아요.
야. 어허. 어허. 그러니까는 이건 좀 다른 이야기인데 저희가 그 장사할 때도 장사하기 전에 거기를 딱 상권을 가서 진짜 그 좀 하시는 분들은 삼 개월 이상 거기서 살다시피 하거든.
맞아요.
아,
한 본인이 많이 알아보더라고.
봐야 돼.
그러니까 집 이사 갈 때도 삼 개월 이상 알아봐야 돼.
어, 맞아요. 아, 네.
그럼 알거든, 거기 그 환경을.
음.
왔다 갔다 몇 번 해봐야 돼.
예.
낮에도 가고 밤에도 가고.
예, 예, 맞아.
밤에도
음.
외국에서는요, 아예 그 국가에서 성범죄 사는 외국은 단독주택이 많잖아요.
네.
그럼 집 앞에 붙여놔요. 이 집은 성범죄자가 삽니다.
음.
어, 그런 나라가 있어요.
굉장히 엄격하게 이제 하는구나
<laughs> 엄격한 거죠. 예.
아니 진짜 그렇게 해야지 범죄도 안 저지를 것
들었을 때.
그렇죠.
같아.
그 사람도 안 가요.
이렇게 사는 건 사는 게 아니야. 이게 돼야 되는데.
<laughs> 예.
어, 나는 근데 오랜만에 가슴이 진짜 벌렁벌렁하네, 진짜로.
네.
음.
근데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사실 얼굴만 공개하는 게 능산 아니거든요. 얼굴 공개해놓고 해놓으면 더 겁나기만 하고 그 뒤에 내가 성범죄를 당했을, 당하게 됐을 때, 그 위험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해야
그럼요. 더 겁나기만 해. 모르는 게 나아.
그렇지.
되는지 약간 이런 것들을 조금 촘촘하게 조금 마련을 해놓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방책. 예.
그러니까 오히려 막 공포감만
음.
그렇죠.
조성하는 그런 효과를 낳고 있는 건 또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드는 거지.
음, 음. 아.